Here we go.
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오늘 이제 10월 4일 빨간 날이지만 대체 공휴일이지만 저는 일을 다녀왔고요. 자, 일 끝나자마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오늘 왜 영상을 또 찍느냐고 하신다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주중 매드니스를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현재 사이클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네, 딱 먼저 이렇게 종료가 되고 4주 후에, 4일 후에 <laughs> 아이고, 퇴근하고 정신이 없으니까 말이 헛나오네요. 4일 후에 정정하겠습니다. 4일 후에 이제 선수들이 이제 또 다른 선수로 바뀌는데요. 자, 일을 하면서 이제 피파는 못하고 이제 집에 와서 이제 하게 되는데, 그래도 열심히 했어요. 주말 동안 열심히 이제 돌렸고요. 그 결과 이제 660포인트 정도 모았습니다. 그래서 de Jong 선수를 한번 뽑을 수가 있어요. 프랭키 de Jong 선수를 뽑을 수가 있고, 자, 이렇게 de Jong 선수를 얻을 수가 있게 되었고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160포인트가 남았는데 조금 아쉬워요. 린델로프도 얻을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다랄까요. 그래서 데이비드 널스 선수를 얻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나머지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다들 잘 이벤트 하고 계신가요? 예, 저는 망한 것 같아요. 예, 루비를 이제 갬블에 썼기 때문에, 껌볼에 썼기 때문에 망했습니다. 차라리 그걸로 야신을 뽑을 걸. 예, 잘못된 선택이었죠. 이렇게 또 하고, 좋습니다. 좋아요. 자, 야신도 굉장히 좋긴 한데, 네. 야신을 뽑고 싶긴 하지만 제가 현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벽이 느껴지긴 하네요. 이렇게 해서 프레드 선수에서 이렇게 프랭키 de Jong 선수로 바꿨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은 또, 네, 4일 후면은 이제 주중 매드니스 선수가 초기화가 될 거예요. 네. 한번 잘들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 정도 할 수 있으니까, 네, 뽑아 볼게요. 두 번만. 짜잔. 네. Coady 선수. 마지막 한 번만 더 할 수 있네요. 자, 과연 마지막 선수는 과연, 아! 개망했죠? 망해버렸어요. 예. 98짜리 선수가 나오다니. 이건 거의 꽝에 속하죠. 꽝에. 예. 머리가 아프네요. 지끈지끈합니다. 네. 제가 아케이드 토큰 뽑으려고 루비를 다 써버렸어요. 예. 잘못된 선택이었죠. 마지막 영끌까지 해서 역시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만루비를 여기다 써버린 거예요. 잘못한 거죠. <laughs> 굉장히 잘못된 선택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충동 구매를 했기 때문에. 네. 자, 어쨌든 주중 매드니스 결산을 이제 또 했고, 또 4일 후에 초기화가 되니까 주중 매드니스가, 그래서 그때 또 한번 다시 올릴 거예요. 자, 그러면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